공연을 위해서 연습을 했는데 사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했어요. 근데 이 삼 일이 진짜 어떻게 흘러갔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빨리 흘러간 것 같습니다. 예. 형들은 어떠셨습니까? 드디어 마지막 소감을 얘기할 순간이 왔습니다.
아니, 나, 나의 수준인데 그냥 네가 먼저 해.
내가 먼저 할까?
네가 네가 이거 만들었잖아.
내가?
방금 전에 했던 것 같은데 다시 하기 민망하네요.
재방송도 좋지.
어, 그냥 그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뭐 팬 지오디 그리고 우리 팬들, 관객분들과 지오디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 서로의 애틋한 어, 관계를 유지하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 공연이 탄생이 됐고요. 어, 힘들었어요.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노래와 무대의 어떤 퍼포먼스적인 걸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야 한다는 그 강박관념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마 구현하는 데까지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고요. 진짜로 동선의 많은 변화, 그리고 저희가 한 번도 익숙해지지 않았던 이 삼백육십 도 무대를 준비하면서 호영이 형이랑 저랑 굉장히 형들한테 많은 것들을 좀 밀어붙였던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많은 연습량을 소화해주고 또 그거를 함께 어, 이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준 어, 우리 형들 그리고 저 자신 지오디 다섯 명에게 감사하다는 말 꼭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
어, 아, <laughs> 아이고, 진짜 아쉽네요, 이게. 아, 왜냐면, 어, 참 대단한 것 같으면서도 늘 저희가 고민이 정말 많아요. 저희 다섯 명이요. 정말 세심하고 예민하고 고민 많은 다섯 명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여러 가지 함께 있지만 정말 많이 싸우기도 하고 정말 준비할 때 많이 힘들어요. 근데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서로 더 가까워지고 막 투닥투닥 하면서 이렇게 만든 공연을 여러분들께 딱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짠 하는 자리가 아, 정말 약간 너무 순식간인 것 같아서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너무 아쉽고 항상 어, 이렇게 동그란 데서 또 만날 수 있겠죠? 그럴까요? <laughs> 네, 꼭 그러는, 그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이 이제, 어, 이번 연도 마지막 공연이지만 꼭 또, 또 좋은 무대로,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보면서 이 무대 위에 설 수 있는 날을 매일매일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정말 이 위까지 다 채워주시고 삼 일 내내 저희에게 사랑과 행복, 힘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그거 잊지 않고 늘 마음속에 새겨두고 늘 지오디 이 모습 그대로 오래 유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틀 차이로 제가 어, 더 어리네요. 네. 그 챕터 제로잖아요. 그래서 저는 콘서트 하는 삼 일 내내 아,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 내가 생각하는 챕터 제로는 뭘까? 내가 생각하는 숫자 영은 뭘까? 어, 엄청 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숫자 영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고 또 이 물을 뜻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무한을 뜻하기도 하고, 사실 영이 없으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가 없어요. 영이 있어야 일이 될 수 있고 영이 있어야 오가 되고 십이 되고 백이 되고 또 무한으로 가려고 해도 결국은 영부터 시작을 해야 무한으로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지오디에게 영은 여러분입니다. 저희가 뭔가를 시도하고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해도 영이 없으면, 여러분이 없으면 우리는 시작할 수가 없어요. 저희 올해 이십오 주년이잖아요. 네, 이십오 년 차에도 이렇게 뭔가를 새롭게 도전하고, 어, 뭔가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저희에게 영이 되어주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삼 일 동안 케이스포를, 어, 꽉 채워준 우리 다섯 명을 이렇게 둘러싼 여러분의 영을 만들어주면 지금처럼 저희는 여기에서 어디에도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에게 영을 만들어주시면 저희는 여러분께 무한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건 팬지들한테 하는 얘기고, 또 우리 팬지가 아닌 우리 또 지오디 콘서트로 와주신, 어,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 이거 올려서 앉아서 하면 안 돼?
그래요?
어. 준이 형 거기 앉지 말고 여기 앉아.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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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자, 나와라. 뿅.
스윗!
자, 가운데로 솟아라. 뿅.
야.
여기서 하고 싶었는데.
굉장하죠?
나도 앉고 싶다고. <laughs> 왜?
나 진짜 어제부터 너무 궁금했어.
이게 지금
형이 무슨 얘기가 생각났었는지.
아니 무슨 얘기가 아니라 저는 약간 생각이 되게 많은 동물이에요.
맞아요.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계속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 계속 의심하고 예민하고 막 그런 사람인데 어저께 왜 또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오디는 왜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을까? 그리고 준이 형을 보게 됐어요. 근데 준이 형 어렸을 때는 정말 준이 형의 존재가 그냥 무서운 형, 그냥 못된 형? 못될 때도 있었어요, 사실 진짜로.
까만 사람.
근데 요즘 보면 조금 뭐라 그럴까? 귀엽고 진짜 진짜 많이 애쓰고 있고 이 무대에서 형이 해주는 모습이 너무너무 고맙고 사실 지오디가 지금 이 무대에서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 건 준이 형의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나이에 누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정말 근데 이게 우스운 얘기가 아니라 저도 나이가 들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게 가사도 까먹고 내가 무슨 얘기했는지 잊어먹고 그런 순간이 반복되면서 정신을 차리려고 해도 내 스스로 그게 잘 극복이 안 돼요. 근데 그런 시간을 쭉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금 다시 지오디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잖아요. 아, 정말 멤버들 다 건강해야겠구나. 이 모습, 이 사랑을 정말 지키려면 다 정말 몸 관리 열심히 하고 사고 치지 말고 정말 정말 잘 늙었잖아요, 우리 멤버들. 전 자부하거든요.
모르겠어요. 무슨 관리를 받는지. 나 저는 관리 받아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멤버들도 진짜 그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지오디 멤버로서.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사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은 아무도 어떻게 했어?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라고 했을 때 그냥 대답하지 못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진짜 신이 있다면 도와주셨고 그냥 그렇게 태어나게 만들어주신 그 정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멤버들 그리고 우리 지금 지오디 팬분들도 있지만 여기 오신 분들은 다 팬이라고 생각해요. 팬 지오디라고. 그러니까 여기 왔겠죠. 정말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건강하세요. 아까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어.
건강하셔야지 저도 보고 저도 건강해야지 여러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멤버들 다 알 거예요. 이제는 철이 다 들어서 우리가 정말 조심히 열심히 살아야 이게 이 지오디라는 이 힘이 유지, 유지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저도 그렇게 노력을 할 거고, 오늘 정말 이, 이 중앙 무대, 요번 이 콘서트 중앙 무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두려움이 많았지만 어, 또 나의 어떤 착각이었다. 역시나 또 기운을 이만큼 받아가고 내년, 내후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꼭 만났으면 좋겠다. 어, 그럴 수 있죠. 뜻대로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최대한 노력할 거고 멤버들 다 열심히 준비할 거고 그냥 그 시간 잘 지내시다가 또 만나요. 정말 너무 행복했고 이제는 믿어요. 이게 영원할 거라는 걸. 감사합니다. 지오디 멤버 윤계상이었습니다.
아, 참나.
지오디야.
이봐, 우리가 이겼어.
야,
나 이겼어.
형 울었어.
어?
울었어.
울었다고?
네.
아니야. 그냥 아, 여러분, 어, 이, 이 공연뿐만 아니라 우리가 음반을 낼 때나 무슨 프로젝트를 할 때나 아니면 지오디 첫 만들어졌을 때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저는 이 그룹 안에서는 맏형이에요. 그것도 미국에서 거의 이십팔 년 살다가 한국 와서 한국도 잘 모르는데 나한테 진짜로 이쁜 강아지들처럼 형이라고 믿고 따라와서 음반을 낼 거라고 믿고 날 졸졸졸 따라다니는데 난 걱정 마, 다 될 수 있어 한데 <laughs> 나도 미래를 몰랐고 그거의 죄책감 때문에 더 얘네들 앞에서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돼주려고 애썼는데 사실 저도 스물여덟 살 때 뭐 몰랐어요. 음, 그런데 아까 계상이가 말했듯이 무서운 형이었어요. 뜻이 뭔지 알아요? 누가 다칠 것 같으면, 누가 실수할 것 같으면 나는 그래도 그나마 얘네들보다 그만큼의 길을 더 걸었기 때문에 똥 밟지 않게끔 엄하게 좀 했어요, 가끔씩. 그런데 그 말 한 다음에도 난 혼자 가서 얘네들 절대 내가 한 말이 맞는 말인지 계속 속이고 있는 것 같고 죄책감 느끼고 사실 많이 외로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약속했잖아요. 어저께 잔다고. 근데 이 공연 같은 거는 하기 전에 항상 걱정을 해요. 뭐 실수도 많을 거고 실제로 팬 여러분들이 많은 말을 하는데 그래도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말을 들어줘야 되니까 디엠들을 읽었어요 또.
진짜 팬분들이 공연을
잘래 잘래.
그걸 왜 보는 거야?
이게 아니, 아니 너무 미안.
아니 그걸 왜 봐?
근데 이게 이게 여러분, 아, 제,
어? 이분들이 진짜야. 지금 다 좋아하잖아.
와, 이렇게 뛴다고?
어, 근데 이, 이게 이게 저는 제가 어저께 그랬죠. 나를 왜 우리 지오디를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는 게 난 항상 무대 서 있을 때 사실 그렇게 자신감 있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속이는 것 같고.
근데 준이 형이 진짜 저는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멤버로서 옆에서 보는데 진짜 애 많이 쓰거든요. 이제는 우리 멤버들이 많이 챙겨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근데 진짜로 진짜로 아, 아니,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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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마세요.
뭔가
진짜 많이 한빈씩 챙겨주고 또 베니는 내 사촌 동생이기 때문에 더 가까우니까 더 나한테 더 열심히 하라고 하- 했으면 좋겠고 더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나하고 어쩔 때 티격태격 할 때도 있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많이 걱정을 해서 디엠을 보는데 아니 나 진짜로 좋은 말들이 너무 많아갖고 그래 이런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이 안 좋은 말들도 되게 많은데 그 안 좋은 말들도 사실은 여러분 내가 내가 하나만 얘기해 드릴게요. 그 사람들 비판하면 안 돼요. 왜냐면 그분들도 이유가 있어. 아니야, 내가 I kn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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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내 말, 내 말 들으세요. 어, 내 오른쪽에 턱에? 아, 괜찮아. 이런 거 뭐, 에이, 나 벌써 어떻게 생긴지 다 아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어, 뭐 교육 제대로 시켜라, 이거 해라, 저거 말 이거 별의별 말 다 보는데 보면서 아니 내 말 들어봐요. 그 사람들도 여기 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우리가 자기네들이 우리한테 사랑 주는 만큼 우리도 그만큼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 거. 그리고 또 그분들도 자기 삶에 우리가 행복함을 주기 때문에 그만큼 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만큼 더 상처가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또 한 디엠을 봤는데 우리 아니에요? 아니 내 내 말 들어봐요.
우리 팬 지오디인데 우리 공연을 계속 보았었던 분인데 사진까지 그 친구의 아, 그, 그 남편의 친구의 부인이 나한테 보냈는데 지금 뇌출혈 했어요. 그래서 코마 상태예요. 의식이 없는데 거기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그분은 지오디 음악을 틀면 움직인다.
진짜야? 정말로?
그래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왜 그러지? 나 진짜 진짜 몰랐네.
그래, 그래서
진짜?
그, 그러니까 반응을 보인대요. 손이 움직이는 건 모르겠지만 반응을 보인대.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계속 지오디 음악을 틀어놓는데요.
정말?
어. 제가 왜 이 말을 했냐면 그런 분들도 있고 저런 분들도 있고 이 세상에는 많은 색깔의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우리한테 중요한 만큼 우리도 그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면 한 명씩이 나한테는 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 한 명씩한테 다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싶어요. 왜? 나는 아직도 내 자신을 의심하고 여러분들 속이는 것 같아서 최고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요.
형, 형 그냥 존재만으로도 충분해.
아이,
진짜로 내가 정말로 뭘 잘해서 우리 좋아 사랑받는 거 아닌 것 같아.
그럼
아이, 그, 그런데 마음은 그게 아니잖아. 뭔지 알지?
태우하고 호영이만 잘해.
그래서
데니도 잘하고 우리 둘만.
그래서 <laughs> 너랑 나랑 어, 그렇지.
내 소리야.
아,
그냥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그래서 난 그냥 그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한 명씩 다 제발 제발 디엠 보내줘도 돼요.
보내지 마세요. 보내지 마세요, 제발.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저한테 보내세요, 차라리.
아니, 내 말 들어보라니까. 근데
보내지 마세요. 준이 형한테 제발 보내 디엠 좀 보내지 마주세요.
아니, 아니 내 말 들어봐. 근데 말하는 방식은 예쁘게 해주면 좋겠어.
준이 형을 죽이는 일입니다. 잠을 안 자요.
아,
잠을 안 자요.
예.
아, 아, 그래도 요번에는 오늘은 그래도 다,
잠 좀 재워주세요.
오케이.
나눠서 여섯 시간 자고 왔어.
자,
자,
아유, 안 돼.
잠 좀 재워주세요.
보내지 마요.
자, 내 말 들어봐. 누구 야단칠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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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아, 이게 호영이처럼 호영이 와서 형 있잖아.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이러면 아 그래. 이러니까 그 방식만 따라주시면 다 말 들어줄게.
뭐, 뭐 무슨 방식이야?
다,
최대한 내가 최대한 내가
다 내 말투 따라해.
예. 그래서 anyways 긴 말 떨어갖고 죄송해요. 우리 이제 조금 쉬었으니까 오늘이 마지막 콘서트 콘서트 알겠어. 와, 영어인데도 영어를 이제 못하네. 나 진짜 죽어야 될 것 같아. 어, 오늘 마지막 콘서트인 만큼 지금 끝나기 좀 아쉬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준비한 곡 한 다음에 어?
어? 어? 뭐 있어? 어?
어, 안 하기로 했어?
아니 그거
지금 불러주기로 했죠?
뭐 다른 거를 뭐 다른 거를 여기서 뭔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하면 반주나 이런 게 안 될 것 같아서.
어 그래?
아,
아 나는 나 죄송 어떻게 되지? 이거 다 편집했어 빡. 나 괜히 말 꺼냈어. 아 이러니까 날 싫어하지.
이 순간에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죠?
아니 지금 반주 누가 계속 치고 있는 거야?
효성이.
박수 좀 보내주세요. 지금 계속 치고 있어요.
우리 조커. 아유, 조커야. 아유.
자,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지오디 콘서트 챕터 제로의 마지막 날에 마지막 한 곡이 남아 있습니다. 어,
어, 머릿속에 지금 디엠이 자꾸 있어가지고 잠깐만. 우리 이거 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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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딴 생각하자.
자, 지오디의 또 시작이자 그리고 챕터 제로의 무한한 약속을 가능하게 해준 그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